안녕하십니까, 파이팅입니다. 예, 모바일 앱에 대해서 개발이 일단 완료돼서 예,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아, 아직 고쳐야 될 부분들이 많고 디자인도 좀 예, 세련되게 만들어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지만은 한번 일단 기능들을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경주에서 예, 이런 식으로 예, 어, 구매를 하면 됩니다. 자, 지금 오경주, 오경주를 한번 지금 열었으니까 오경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오경주입니다. 오경주에 대해서 예, 일단 이제 추세를 보시면요. 예, 이거는 이제 트렌드 임팩트, 예, 추세로 이제 인기 부분과 배당 부분, 예, 조합 부분, 뭐, 그다음에 이 단승, 복승, 연승은 인기도예요. 그리고 이 조합 부분들은 이제 특수하게 예, 좀 노릴 만한 그런 조합들을 이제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당 부분, 예, 예, 배당 크기 분위별로 나눠서 예, 어, 단승식, 삼복승, 복승식 부분들을 나눠서 이제 추세를 알아볼 수 있는 예, 그런 예, 예, 구역으로 이제 예, 기능을 부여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오경주에 대해서 이제 배당률입니다. 예, 인기 일 위는 지금 육 번으로 되어 있네요. 육 번과 십일 번, 예, 팔 번, 오 번이 팔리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 대끼리는 이제 육 번과 팔 번이 되겠습니다. 육 번, 팔 번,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복병마, 복병마는 이제 이런 식으로 잡혀져 있습니다. 복병마 이렇게 노트 그 내용들을 여기다 기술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음, 상세보기, 상세보기는 지금 예상에 나와 있는 예상 시트, 예상 시트들을 여기 이렇게 예, 그대로 올려놨습니다. 이거 사진, 사진을 그대로 올려놓고 이렇게 훑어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네, 경주보기, 이게 지금 현재 경주력입니다. 경주력인데 경주보기를 하게 되면 이렇게 경주 말이 뜁니다. 예, 쓰리디 상에서 예, 조그마한 화면이지만요, 엄청나게 이제 강력한 예, 러닝 엔진이 쓰리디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쓰리디 요 부분이 이제 뛰면은 이제 궤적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움직이죠, 여기. 예, 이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지금 현재는 예, 천 미터죠. 천 미터니까 빨리 움직입니다. 그리고 경주력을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봉차트 개념의 봉차트가 옛날 그 선행 추입력 주력에 대한 이제 막대 그래프가 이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지금 예, 라운 컨트롤 육 번이 선행이 제일 셉니다. 예, 그리고 이제 추입력은 이제 예, 팔 번, 예, 음, 팔 번, 그 다음에 구 번, 예, 칠 번, 육 번 순으로 되어 있고요. 예, 경주력은 어떤 말인가요? 자, 육 번하고 예, 팔 번이 예, 가장 센 걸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십일 번, 예, 구 번 순으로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예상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상은 지금 예상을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변경되게 되어 있어요. 지금 현재 이제, 에, 초기치로 되어 있는 게 이제 시스템 예상 십일 번, 팔 번, 구 번, 육 번. 결국 이때 십일 번, 팔 번, 육 번, 구 번을 에, 복승으로 여섯 구멍을 다 사면은 이제 칠십구 퍼센트의 예상 확률, 적중률을 보이게 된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실시간 예상, 뭐 경주가 진행됨에 따라서, 어, 바뀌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예, 오토 예상. 오토 예상은 이제 로또에도 오토가 있고요. 마사에도 이제 오토 예상을 이제 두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첨단 기술을 사용을 한 예상으로서 통계에 관한 이제 통계량들이 여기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중치로 연산을 하기 때문에 뭐 일, 이, 삼, 사, 오 순위까지만 하는 게 아니라 전체 순위를 전부 다, 예, 어, 감안을 해서 가중치를 줘서, 예, 뽑습니다. 랜덤으로 뽑는 것이죠. 자, 변경시켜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확률이 높은 거면 그 다음에 배당이 떨어지겠죠. 팔, 구, 일, 십일 같은 거로. 예. 그 다음에 또 뽑습니다. 내가 내 손으로 해가지고 조작을 했을 때, 예, 이렇게 컨트롤을 했을 때 나오는 마번, 이걸 사는 것은 나의 운수와 역-, 연관이 되기 때문에, 예, 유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칠 퍼센트 이 마번을 사느냐, 이게 높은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습니다. 작은 거는 이제 배당이 높게 되겠죠. 예, 반대로. 예, 이 확률이 적으면 이 배당은 높아지니까요. 그런 식으로 자기가 구매에 맞게, 구매에 맞게 이렇게 골라서 선택해서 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맞춤 예상이 있어요. 맞춤 예상을 변경을 누르면은 이렇게 능력, 기술 이런 식으로 자기가 어, 그 가중치를 내가 변경을 해서, 어, 승부를 많이 보겠다라든가, 어, 편성을 뭐 적게 보겠다든가, 그 다음에 기술을 많이 보겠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이, 이 변경된 마번을 다시 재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나의 예상을, 예, 십일, 예, 뭐 구, 십일, 구, 십, 뭐 오 이렇게 예상하겠다라든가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나의 예상으로 됐습니다. 이것은 기록이 돼 가지고요. 이, 음, 전체의 사용자들과 같이 함께 서열을 매기는, 어, 전천후 예상대회가 되겠죠. 그것으로 사용이 되게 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